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티비의 라비입니다. 토요일 아침 다양한 특촬물 신제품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라비의 신제품 소식 시간입니다. 먼저 반다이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가면라이더 빌드 래빗 탱크 폼입니다. 발매일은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팔 일, 가격은 삼천 엔, 국내에서는 약 삼만 원에서 삼만 칠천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캐릭터를 풀화시키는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에서 선보이는 가면라이더 빌드 래빗 탱크 폼은 상당한 가동 범위를 통해 다양한 액션을 취해줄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큰 포인트로 다가오고 있고, 별도의 이펙트 파츠를 통한 시원한 포징은 본 제품을 구매하고 싶어지는 욕구가 샘솟게 하고 있네요. 개인적으로 꽤나 기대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빨리 발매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반다이 웹한정 전대장인 전자전대 메가레인저 디지타이저 앤 배틀라이저입니다. 예약은 이천십팔 년 칠월 십삼 일로 이천십팔 년 십일월 발송 예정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오백 엔, 국내에서는 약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과 우주를 배경으로 제작된 전자전대 메가레인저의 변신 아이템인 디지타이저와 강화 아이템인 배틀라이저가 전대장인으로 새롭게 등장합니다. 전대장인 라인업 최초로 음성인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에 변신, 통신, 로봇 조종까지 원작과 동일하게 연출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작품 내에서 활약했던 배우분들의 새로운 녹음까지 들어가 있다고 하니 메가레인저를 재밌게 보신 분들에겐 최고의 선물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새롭게 등장한 카탈로그 잡지 소식입니다. 먼저 이제 막 일 화를 방영하고 오늘 이 화가 나올 울트라맨 루브의 스포일러이자 신제품 발매 소식인데요. 울트라맨 루브에서의 키 아이템 루브 크리스탈의 궁극 형태 키와미 크리스탈이 등장했으며, 이와 같이 등장한 울트라맨 루브의 전용 무장이 되어줄 루브 광륜입니다. 벌써부터 최종 폼이 등장해버려 조금 안타까운 감이 없진 않지만 역시 이 둘의 융합이 최종 형태라는 점은 맞아떨어지게 되었네요. 다음은 쾌도전대 루팡레인저 대 경찰전대 패트레인저에 등장하게 될 새로운 강화 아이템들이자 새로운 로봇으로 합체할 수 있는 세 가지 아이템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루팡 매그넘, 브이에스 체인저와 결합하여 새로운 필살기 및 기존의 다이얼 파이터와 결합하는 로봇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두 번째는 사이렌 스트라이커, 의외로 패트레인저의 강화 아이템이 아닌 루팡 X의 강화 아이템으로 등장하며 매직 다이얼 파이터 그리고 트리거 머신 스플래시와 결합해 사이렌 루팡 카이저로 합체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빅토리 스트라이커, 앞서 보았던 루팡 X의 강화폼과 같이 루팡 레드의 강화폼으로 등장하며 매직 다이얼 파이터, 트리거 머신 스플래시와 합체한 빅토리 루팡 카이저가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반다이 슈퍼미니프라, 전자전대 메가레인저의 메인 메카 갤럭시 로보와 이 호 메카인 델타 메가의 mockup 사진입니다. 이번에 발매하는 전대장인 디지타이저와 배틀라이저에 맞게 슈퍼미니프라 쪽도 메가레인저의 라인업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이자 두 메카가 합체한 슈퍼 갤럭시 메가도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예쁘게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봅니다. 마지막으로 가면라이더 빌드가 종료된 후 방영하는 새로운 라이더, 가면라이더 지오의 포스터와 몇가지 장비에 대한 소식입니다. 우선 가면라이더 지오의 전신샷 및 지오의 변신벨트 지쿠 드라이버의 변신 시퀀스, 그리고 레전드 라이더의 라이더 워치를 소개하고 있으며 지오의 전용 무장과 형태, 그리고 변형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가면라이더 지오는 어떤 형태로 시청자들을 맞이할지, 그리고 시간이라는 개념과 역대 라이더의 힘을 사용해 변신한다는 부분은 어떻게 소화할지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신제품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역시 이번 주는 엄청난 정보들이 펑펑 풀리게 되었는데요. 카탈로그 잡지샷만 보더라도 꽤나 흥미로운 정보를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가면라이더 빌드의 최종장이 다다르는 순간이지만 그 바톤을 받아낼 지오의 활약도 기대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신제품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